안녕하세요. 증시브리핑 한애솔입니다. 여러분, 십일월 일일 오늘이 한우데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대형 마트들이 한우데이를 맞아서 다양한 하루, 한우 할인 행사를 진행하거든요. 저렴하게 한우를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죠. 오늘 저녁은 뭐 먹지 고민하지 마시고 우리 소 한우 먹으면서 기분 좋게 배 채우시면 좋겠네요. 네, 십일월 첫 거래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파월 효과는 하루 만에 끝났습니다. 전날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던 뉴욕 증시가 다시 내림세로 돌아섰는데요. 시장은 금리 이슈가 끝나면서 미중 무역 전쟁에 집중했고 무역 합의에 대한 비관론이 나오면서 증시를 끌어내린 겁니다. 블룸버그 통신이 이날 중국 정부가 미국과의 포괄적이고 장기적인 무역 합의에 대해 의구심을 보이고 있다고 보도했거든요. 몇몇 중국 관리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충동적인 성격을 우려하면서 일 단계 무역 합의에서도 손을 뗄 가능성까지 제기하고 있다고 하고요. 현재 중앙위원회 제사 차 전체 회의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를 위해 베이징에 모인 중국 정책 결정권자들 가운데 일부는 향후 무역 협상에서 의미 있는 진전을 크게 기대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 단계 무역 합의 서명을 목전에 두고 나온 소식이어서 양국 간 협상이 다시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시장에 팽배해졌는데요. 이에 트럼프가 직접 시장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트위터에 미중 양국은 전체 합의의 육십 퍼센트가량인 일 단계 무역 합의의 서명을 위해 장소를 물색하고 있다. 새 장소가 곧 발표되고 우리는 서명할 것이다. 라고 쓴 겁니다. 현재 칠레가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를 취소한 뒤 새로운 시기와 장소를 두고 협상 중인데요. 미국은 알래스카나 하와이 등 미국 영토를 회담 장소로 원하고 있지만 중국은 자국령인 마카오를 대체 장소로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도 작은 기싸움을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런 모든 불확실성들이 우려를 키우기 때문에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를 낮추는 소식이 나올 때마다 주가는 출렁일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뉴욕 증시는 주가가 사상 최고치인 만큼 어떤 작은 악재에도 과민 반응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국내 증시는 오후 한 시 오십팔 분 현재 양지수 모두 소폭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종목별로는 진바이오텍이 강아지 구충제 펜벤다졸 영향으로 오늘도 이십칠 퍼센트 이상 강세고요. 셀리버리가 췌장암 치료 신약의 무독성 증명 후 기술 수출의 마지막 단계에 와 있다는 뉴스에 이십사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네, 그럼 오늘 시장 이슈와 특징주 키워드로 만나볼게요. 첫 번째 키워드, 이제 고등학교까지 무상교육. 여야 대립이 첨예했던 고교 무상교육 법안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당장 올해 이 학기 고등학교 삼 학년을 시작으로 내년에는 이, 삼 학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고등학교 전학년이 무상교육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내용 좀 자세히 볼까요? 우선 그동안 고교 무상교육 법안을 놓고 여야가 어떤 이견을 보여왔느냐. 자유한국당은 다른 사업 예산을 감축해서라도 당장 내년부터 고등학교 전학년을 대상으로 무상교육을 전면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했고요. 정부와 여당은 당장 내년부터 고교 무상교육을 전면 시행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재원 마련이 어렵다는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정부가 내놓은 단계적 적용안은 내년 총선용이라고 자유한국당이 비판해왔죠. 결국 어제 본회의에서도 한국당은 내년부터 고교 전학년에 무상교육을 적용하는 수정안을 제출했는데요. 과반을 얻지 못해 부결됐고요. 고교 무상교육을 단계적으로 확대하는 내용의 정부 측 중등교육법 일부 개정안이 가결됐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당장 올해 이 학기 고삼을 시작으로 내년 고등학교 이, 삼 학년, 이천이십일 년부터 모든 학년의 무상교육이 실시되고요. 이에 따라 초등, 중등에 이어서 고등학교까지 무상교육이 이뤄지게 됐습니다. 교육당국에 따르면 고교생 일 인당 연간 백육십만 원 수준의 비용이 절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런데 공립고와 사립일반고, 마이스터고, 특성화고가 대상이고요. 자율형 사립고와 사립외국어고, 그리고 국제고는 지원받지 못합니다. 이쯤에서 고교 무상교육 관련주들이 궁금해지시죠? 오늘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두 종목부터 같이 볼게요. 모나미와 형지엘리트입니다. 대표적인 무상교육 수혜주로 꼽히는데요.
모나미는 대표적인 문구류 관련 업체이기 때문에 무상교육이 실시되면 학용품 등 문구류 수요가 증가할 것이고 또 학용품을 국가에서 구매해 줄 것이라는 기대감도 조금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형지엘리트는 교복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전부터 무상교육 관련주로 꼽혀왔고요. 무상교육에 이어서 무상교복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는 듯합니다. 형지엘리트와 같이 움직이는 것이 형지 아이엔씨인데요. 형지엘리트의 이 대 주주로 형지엘리트 지분 팔 점 이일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이 밖에 문구류 업체 양지사와 바른손, 또 메가스터디, 디지털 대성, 이퓨처 등 교육 관련 종목들이 무상교육 관련주로 꼽히는데요. 오늘 장에서는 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네요. 네, 그럼 다음 키워드 만나보죠. 두 번째 키워드, 비티원, 버킷스튜디오, 아이오케이. 도대체 무슨 관계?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에 이름을 올린 버킷스튜디오, 비티원, 그리고 아이오케이. 이들이 오르는 이유가 개별적인 게 아니라 사실 얼기설기 엮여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비티원은 신발, 키오스크 전문 업체인데요. 비덴트의 지분을 인수한다는 소식에 오늘 큰 폭으로 올랐어요. 비덴트는 에이치디 디지털 방송용 디스플레이 개발 업체고요. 비티원이 사업 다각화를 위해 비덴트 지분 십팔 퍼센트를 오백오십억 원에 인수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덴트가 또 어떤 회사냐면요. 최근에 비티씨 홀딩 컴퍼니의 주식 천백오십억 원 규모를 경영 참여 목적으로 인수했어요. 그럼 비티씨 홀딩 컴퍼니는 뭐냐? 빗썸의 운영사인 비티씨 코리아닷컴의 최대 주주였거든요. 결과적으로 국내 최대 가상통화 거래소인 빗썸의 최대 주주 지분을 비덴트가 인수한 거죠. 그리고 비티원은 이런 비덴트의 지분 십팔 퍼센트를 또 인수하기로 한 거고요. 그럼 인수 자금은 어떻게 마련하느냐? 보통주 육백만 주를 제삼자 배정 방식으로 총 백사십오억 오천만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할 건데 제삼자 배정 대상자가 바로 버킷스튜디오입니다. 이렇게 되면 버킷스튜디오가 비티원의 일정 지분을 갖게 되겠죠. 그리고 버킷스튜디오는 비티원에 출자할 예정이라는 공시도 했습니다. 이백사십오억 원을 출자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출자 후 지분 비율은 이십이 점 오삼 퍼센트로 자기 자본 대비 칠십이 점 칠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라고 합니다. 결국 버킷스튜디오, 비티원, 비덴트가 모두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 전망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거죠.
아, 그럼 아이오케이는 뭐냐? 아이오케이는 지난 구월 비덴트의 전환사채에 사백이십이억 원을 투자했어요. 전환사채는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옵션이 붙어있는 채권이라는 거 아시죠? 투자자가 원하는 시기에 채권을 주식으로 바꿔 주가 상승에 따른 차익을 볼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채권이죠. 그런데 비덴트가 발행한 전환사채의 행사 가액이 칠천삼백육십사 원이라고 해요. 현재 주가가 만 천칠백오십 원이니까 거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평가 차익을 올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비덴트는 현재 거래소의 우회 상장 여부 및 충족 확인을 위해 거래 정지 상태거든요. 상장이 추진된다면 가치가 더 오를 수 있고 또 비티씨 홀딩 컴퍼니의 지분까지 양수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그 전망도 매우 좋아서요. 비덴트의 이번 투자 결정의 최대 수혜주가 아이오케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좀 복잡한데요. 한번 다시 찬찬히 정리해 보시고요. 오늘 이들 종목과 함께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옴니텔, 우리기술투자 등 가상화폐 관련주들까지 같이 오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증시브리핑 여기서 마칠게요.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